장모님 증권을 보니까 롯데 간편하게 가입한 건강보험, 메리츠의 더 간편한 건강보험이던데 이거 유병자 상품이 있죠라고 해서 유병자예요. 고혈압밖에 없으신데 설계사가 쓰네. <laughs> 자, 이게 오늘 또 이게 또 아다리가 딱 맞네. 오늘 이게 첫 번째 제목이 바로 그거예요. 어이, 무조건 유병자보험으로 받는 사기꾼 설계사들 이라고 내가 얘기한 게 바로 이거 딱입니다. 최중희님, 이게 바로 딱이야. 지금 고혈압밖에 없다 그러면 이거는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시부랄 맨날 저런 식으로 받는 거예요, 설계사가. 저렇게 되면 문제가 뭐가 발생한다 그랬어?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갈 걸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일반 보험의 할증에 할증 더블로 붙는 거예요. 유병자 자체는 이미 일반 보험으로 가입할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거를 전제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보험료가 일반 보험료 할증된 것보다 더 비쌉니다. 그래서 절대 유병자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고혈압 일반 보험에서 무조건 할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근데 설계사들이 계속 저따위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무조건 편하게 받으려고. 그래서 오늘의 일 번 제목이 이거야. 어이, 사기꾼 설계사들 지금 이거란 말이야. 이거는 뭐냐? 이거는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일반 보험으로 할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근데 따따블 두 번 할증 들어간 유병자로 받아버린 거예요. 이거는 바로 사기치는 거예요. 사기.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주고 당신은 유병자다, 당신은 일반 보험의 할증이다라는 거를 정확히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무슨 감기로 갔다 와도 유병자야? <laughs> 감기로 갔다 와도 유병자, 발톱 무좀으로 해서 약을 먹어도 유병자, 무슨 지금은 다 유병자야, 다. 그렇게 하면 내가 안 된다고 방송에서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하니, 이 병신 같은 설계사들아. 한두 번 얘기합니까? 한두 번? 말도 존나게 안 들어먹어요. 계속 눈탱이 까면 되는 거야. 왜? 보험료 많이 나오잖아? 지들이 그만큼 수당을 다 땡겨 처먹는 거란 말이야. 물론 유병자 보험이 단점만은 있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갑상선, 혈압 해서 뭐 약을 먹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거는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것들에 대한 단점이 뭐가 있느냐? 이거는 부담보가 떨어진단 말이에요. 일단 혈압 같은 경우는 일단 뭐 할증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빼고, 예를 들어서 뭐 허리 디스크가 있었고, 그 다음에 갑상선으로 뭐 약을 먹고 있었고, 그 전에 무슨 예를 들어 뭐 안압으로 해서 뭐 약을 계속 먹고 있었다. 일반 보험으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갑상선 부담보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허리 디스크 부담보로 떨어지는 거고, 안압 때문에 약을 먹었으면 눈 부담보 떨어지기 때문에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가는 건 좋지만 부담보가 떨어진단 말이야. 부담보. 허리 쪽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허리 디스크 부담보로 떨어지기 때문에 상해 쪽에 대한 담보는 빠지고 척추에 대해서는 흉추, 요추, 경추가 다 빠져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는 단점일 수 있어. 따라서 그거에 대한 선택의 몫은 고객이 하는 거야. 아, 저는요, 그냥 이렇게 부담보는 싫고, 왜 나중에 갑상선 암에 걸리면 못 받거든. 그러니까 저는 그거 싫고요. 유병자 보험으로 해서 보험료는 비싸더라도 부담보 없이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은 유병자로 가는 거야.
그리고 일반 보험으로 해서 저는 부담보가 떨어져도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거에 대한 선택의 몫도 계약자의 몫이란 말이야. 근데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 너는 유병자야. 왜 유병자죠? 너 한 달 전에 감기로 갔었잖아. 아예 간 건 맞아요. 그래서 유병자야. <laughs> 그러면 어 예 해서 유병자로 가입을 하는 거지. 이게 씨발 이게 보험입니까? 사기꾼이지 이게? 그거는 아니란 말이야. 아니란. 부담보 잡히기 싫다. 나는 그냥 쭉 갑상선에 대해서 나중에 혹시라도 여자들은 뭐 많이 걸리니까 갑상선 암에 대해서 보장받고 싶다. 근데 일반 보험에서는 부담보가 떨어지니까 안 된다. 그럴 땐 유병자로 들어가는 거야. 이런 것들에 대한 장단점을 정확히 얘기하지 않고 씨발 무슨 병원에만 가면 다 유병자야. 이게 인간이 할 짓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가 맨날 씨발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맨날 용광로처럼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일 번으로 정한 거야 이거. 어이, 무조건 유병자 보험으로 받는 사기꾼 설계사들이라고 한 거예요. 일반 보험 할증으로 내가 부담보로 잡히니까 나는 싫다. 그냥 유병자로 해서 깔끔하게 모든 걸 보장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유병자로 들어가는 거야. 고혈압이면 일반 보험 할증입니다. 그리고 이거 고혈압 같은 경우 일반 보험 할증으로 들어가도 상관없는 게 왜? 고혈압은 부담보가 없어요. 그래서 뇌졸중이나 뭐 급성 심근경색증에 대해서는 보장을 안 해주는 부담보로 들어간다 라는 것 자체가 없단 말이야, 고혈압은. 그러니까 얘는 무조건 일반 보험에서 할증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여기다 대고 유병자로 한다? 아, 이게 보니까 또 계약도 두 개로 넣었어. 롯데 간편한 건강보험, 메리츠 간편한 건강보험. 여러분들의 증권을 보셔야 돼. 간편한이라고 써있잖아. 간편한 또는 간편하게. 간편자가 들어가 있으면 이건 다 유병자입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증권 다 까봐. 간편으로 들어갔잖아. 그럼 유병자야. 어, 난 엊그제 병원 한번 갔다 온 거밖에 없다는데 이게 왜 유병자였지? 놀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 유병자입니다. 알겠죠? 그냥 눈탱이 그냥 맞았다. 알겠죠? 아. 보험은 무조건 초특급 말만 들으세요. 엄한 애들 거 얘기 듣지 말고. 그러면 평생을 있잖아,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알겠죠? 평생을 고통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특급님 공칠 년도 가입한 화재보험에 골절 특약인가 있던데 근데 치아 깨지거나 금간 것도 나올까요? 라고 했어요. 치아 파절, 금간 것도 골절로 봅니다. 이렇게 막 갈비뼈, 아! 공 하나 맞았는데 이렇게 엑스레이 찍으니까 약간 실금으로 나왔어. 그것도 골절로 봅니다. 이렇게 땡강 부러지는 것만 골절이 아니야. 알겠죠? 근데 이천칠 년도에 가입했으면 그걸 꼭 보셔야 돼. 치아 파절 제외라고 돼 있으면 못 받습니다. 못 받는 거고, 치아 파절 제외라는 게 없는 상태에서 뭐를 음식을 먹다가 깨진다든가 뭐 이렇게 뭐 해서 뭐 이렇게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치아 엑스레이 찍었더니 실금이 갔다. 많다고 골절 진단비로 받을 수 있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어떤 보장인가요? 라 그랬어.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가족, 내가 가입을 했어도 내 가족이 같이 보장을 받는 거예요. 일상생활, 무슨 얘기냐? 일상생활 중에 내가 과실로 상대방의 신체 또는 재물에 손해를 가했을 때 가입한도 금액에서 보장을 해주는 건데 가입한도가 일억이에요. 일억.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뭐야? 예를 들어서 뭐 오엘이디 티비를 딱 봤어. 엘지 거. 엘지 거 막 팔천만 원짜리 보고 있었어. 막 엄청 커. 막 백칠 인치야. 그래서 오엘이디 티비를 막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친구한테 전화가 온 거야. 어 그래 해서, 해서 이제 가방을 메고 있었어. 딱 가방이 딱 나갔는데 어머, 이 가방 끄트머리하고 이 액정이 맞은 거야. <laughs> 그러면서 선이 쫙 갔단 말이야. 이거 팔천만 원 보상해줘야 됩니다. 팔천만 원. 왜? 텔레비 값이 팔천만 원짜리니까. 팔천만 원 보상해줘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은 일억 한도까지 되거든요. 따라서 팔천만 원을 보험사에서 해줍니다. 단 자기부담금이 있어. 자기부담금이 옛날에는 뭐 만 원인가 이만 원인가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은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입니다. 이십만 원. 옛날에 아마 이만 원이었을 거야. 지금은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 그러니까 팔천만 원은 보험사에서 해주지만 내 자부담이 생겨요. 이십만 원만 해주면 칠천구백팔십만 원, 칠천구백팔십만 원을 보험사가 해준다. 요게 바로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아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병인 지원. 여러분들이 좀 착각을 하신 분들이 있더라고. 간병인 지원보험 같은 경우에 질병 또는 상해로 인해서 간병인을 지원받을 때 딱 백팔십 일 한도까지밖에 안 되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거 크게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간병인 지원보험에 있어서의 백팔십 일이라는 건 한 가지 질병과 한 가지 사고당 백팔십 일이야. 만약에 A라는 질병으로 간병인을 불렀다. 그러면 백팔십 일 동안에 보장을 해줍니다. 아, 백팔십 일이 끝나면 어떻게 되죠? 그러면 백팔십 일 동안 보장을 못 받아. 그때 면책기간이 생겨요. 나는 지금 A라는 질병을 얘기한 거예요. A라는 질병으로 백팔십 일 동안 간병인을 썼어. 그러면 백팔십 일을 쉬면 다시 백팔십 일 동안에 보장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A라는 질병으로 백팔십 일을 썼어. 근데 바로 백팔십 일 끝나자마자 B라는 새로운 질병을 얻었지 않습니까? 막 백팔십 일 면책이 없습니다. 그대로 가는 겁니다. 각 질병당은 백팔십 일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아니, 간병인 지원보험 가입해놓고 그것도 이런 분도 있더라고. A 질병이든 B 질병이든 C 질병이든 상관없이 어떤 질병이든 간에 백팔십 일 쓰면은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이거 보험을 왜 가입합니까? 돌았다고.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한 가지 질병으로 백팔십 일을 그냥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뭐 중간에 쉬면 어떻게 됩니까? 한 달 보장받고 뭐 한 두 달 쉬다가 또 한 달 보장받았어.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두 달 쉬는 거는 포함이 안 돼요. 한 달 한 달 이건, 이건 육십 일밖에 쓰지 않은 겁니다. 이해하셨죠? 음. 꼭 그거를 아셔야 된다. 알겠죠? 자, 우리 박소영님 안녕하세요. 부정맥 진단받은 사람 유병자 간병비 일당 넣고 싶다는데 어떤가요? 라 그랬어. 일단 부정맥은 어떻게 되느냐? 아, 보험사 일반 보험에서는 가입 거절 사유입니다. 가입 거절 사유. 알겠죠? 부정맥은 가입 거절 사유다. 근데 부정맥 진단만 받고 치료력이 없다. 그리고 보험금 청구도 안 했어. 이거는 삼 개월만 지나면 고지 의무에서 빠진다. 알겠죠?
고집에서 빠지기 때문에 지금 박수영님이 질문한 거는 굉장히 민감하게 다뤄야 된다. 그래야 이거는 계약을 잘 맞을 수 있는 거지. 삐끗해서 병신 같은 설계사가 딱 붙으면 어떻게 된다? 이거는 큰일 난다. 알겠죠? 아유, 그렇습니다. 손보는 사망을 상해 사망과 질병 사망으로 나누고, 상해 사망은 일반 상해 사망과 교통 상해 사고로 다시 나눠지는 건가요? 라고 했어요. 나누는 거는 맞죠. 그러나 일반 상해 사망, 우리가 흔히 손보사에서 얘기하는 상해 사망이라 그러면 그 상해 사망 안에는 교통 상해 사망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꼭 아셔야 돼. 알겠죠? 상해 사망, 교통 상해 사망을 두 개를 넣어야 교통은 교통대로, 일반 상해는 일반 상해대로 보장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상해 사망만 넣어도 상해 사망 안에 교통 상해 사망은 포함되어 있는 거야. 따라서 상해 사망을 일억을 넣었더니 보험료가 만 원이다. 교통상해 사망 일억 넣지 않습니까? 보험료가 사천 원밖에 안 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사망의 원인을 얘는 교통상해 사망으로 한정을 시켜놨기 때문에 그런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가끔 생명보험 설계사들 중에 뭐라 그러냐? 주계약은 생명보험사의 종신보험에 있어서의 주계약은 일반 사망이란 말이야. 일반 사망은 질병으로 죽던 사고로 죽던 심지어 자살을 해도 모든 것들을 포괄하기 때문에 보장의 범위가 가장 넓은 게 생명보험의 주계약이다 라고 얘기해요. 그건 틀린 얘기냐 맞는 얘기냐? 맞아. <laughs> 왜 맞냐? 자살까지 보장하기 때문에. 그러나 손해보험은 자살을 보장하지 않아요. 자살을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사망의 원인을 놓고 따져봤을 때는 생명이 넓은 건 사실이야. 그러나 생명은 더럽게 비쌉니다. 왜? 모든 사망을 다 보장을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우리 성우 쭈쭈님이 말씀하신 생명보험은 일반 사망으로 모든 거를 보장하는데 손해보험은 상해 사망하고 질병 사망, 상해 사망조차도 교통상해 사망, 일반 상해 사망이라는 거를 나눠놨기 때문에 오히려 생명보험이 좋은 거 아니냐. 주계약과 재해장애까지 같이 다 들어가 있어서 생명보험이 좋은 게 아니냐라고 하지만 실제 그거는 쓸데없는 소리다. 알겠죠? 오히려 손해보험이 생명보험에서 보장하는 재해 범위보다 상해의 범위가 더 큽니다. 손해보험이. 알겠죠? 아유. 우리 행운마님님, 가족 일배책에 가입되어 있는데 이사할 때마다 보험회사에 알려야 하는지요? 네, 알려야 됩니다. 증권상에 기재를 해야지 보상받을 수 있어요. 그건 누수나 이런 게 대표적인 게 있죠. 누수됐을 때 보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알려야 된다.